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이 살길 300가지 중에서 자살 방지 제안으로 오늘은 빚이 많다고 자살하면 안 된다. 부채가 많다고 자살하면 안 된다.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자살이 생계 문제로, 경제 문제로, 돈 문제로, 부채 문제로 이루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살다 보면 빚이 질 수가 있습니다. 살다 보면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고요. 살다 보면 실패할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고 무너질 수도 있고 또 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돈 문제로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생명을 자살로 끝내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1년의 사업 실패로 자살한 숫자가 너무 많고요. 오늘날은 코로나 때문에 자영업자들이 쓰러진 것 보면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자살자가 많은데 정부에서는 뭐하고 자빠지 모르겠어요. 저런 놈의 저렇게 양식이 없는 것들을 그냥 대통령 뽑아가지고 이렇게 심각하게 우리나라 자살률이 세계에서 1등인데 대통령까지 자살해버려. 그런데 그런 문제를 가지고 정책에 반영하지 않고 1년에 13,000에서 5,000명이 죽는데 눈도 깜빡 안 하고 살아. 얼마나 잘못됐습니까? 그래서 1년에 이 죽은 사람들 자살한 거 보면요, 그 또 가족이 받은 상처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동안에 모든 면에 잘했는데 순간에 잘못된 선택으로 그 자녀들이, 그 친구들이 받은 상처가 얼마나 크겠냐고요. 성경에서는 이런 문제를 도피처 제도를 세워서 보완하고 있습니다. 꼭 부지 중에 사람을 죽여 살리는 제도지만은 자살 문제 해결로도 우리는 활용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저는 그래서 앞으로 위기 가정을 위해서 국가에서 빈집을 10만 가구 이상을 대통령이 직접 헌납도 받고 또는 기증도 받고 또는 돈으로 사서 깨끗이 수리해서 10만에서 30만 원은 만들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게 해서 올 때 갈 데 없는 사람들이 3년은 무료로 살 수 있도록, 그걸 보고 저는 워킹, 영어로 푸어 정책이라 워킹 푸어 정책, 이것을 실시해서 어디 살다 보니까 사업에 망해서 올 때가 되는 사람들에게 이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는 워킹푸어청을 만들면 좋은 나라가 된다고 봅니다. 집 없는 서름, 갈 곳 없는 서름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해는 져서 어두운데 갈 곳이 없어. 갈 곳이 없는 사람이 얼마나 안타깝냐고요. 이 문제를 해결할 옛날에 우리 정주영 회장님이 30만 호 건설을 하겠다고 한번 했어요. 30만 호. 또는 생명카드라 해가지고 전 국민에게 300만 원짜리 카드를 가장 급할 때 쓸 수 있도록, 단 무료로 주지 아니하고 가장 저렴한 이자로 해서 가장 급할 때 위기 때에 300만 원 카드를 나눠주고, 첫 번 카드는 선이자 띄고 주고, 두 번부터서는 또 잘한 사람에게는 또 300만 원 더 해줄 수 있도록 1년 지나면 우리 전 국민들이 아주 위급할 때에 쓸 수 있는 생명카드 제도를 저는 만들었으면 좋다고 봅니다. 살다 보면 너무나 어려울 때 있어요. 그래서 아무쪼록 이리저리 우리가 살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저도 어려울 때에 아무쪼록 얼마나 어떤지요? 사채이자를 많이 써봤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지금은 좀 괜찮습니다. 옛날에 29%까지 있었어요. 29%, 38%까지도. 러시안 캐시, 또 더욱이 세계적으로 뭐의 문제냐, 못된 놈의 새끼들이 연체이자 제도를 만든 거야. 그러나도 돈이 없어 못 갚은 사람한테 어떤 놈의 새끼가 연체이자 제도를 만들어가지고 그러나도 돈이 없는데 무너진 담을 그냥 밀어본 거지. 죽을 새끼는 더 죽어라. 이런 더러운 법을 지금 전 세계가 연체이자 한 데가 많아. 죄송합니다. 제가 대통령 되면 연체이자 그 다음 달부터 없어버려. 그런 못된 놈 행실하고 있어 그냥. 가장 가난한 자, 죽으러 가는 자, 죽을 사람 피 빨아먹는 새끼들의 연체이자 제도야. 이 세상 법이요, 다 강자 논리야. 이게 뭔 짓거리인가 그냥. 근데 약자는 어쩔 겁니까? 그러면 그런다고 예, 알았습니다. 그래야지. 그러나 이것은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죽을 사람 더 죽이는 것이 연체이자야.
근데 그것을 정당하게 하고 거기다가 또 이제 돈 재촉 전화해. 그러면 얼마나 전화도 또 늘 바꿔줘. 바꿔줘 가지고 이 사람이 일단 한번 거치면 또 그 다음 거쳐서 괴롭힌 거예요. 앞으로 가난한 자 어려운 자 자살할 수 있도록 내모으는 그런 금융계통은 혼을 내야죠, 혼을. 저는 그래도 어려울 때에 신한은행이나 농협이나 몇 번 도움 받았습니다마는 연체이자 많이 물어줬습니다. 연체이자 얼마나 비쌉니까? 카드 이자 좀 내려야 돼, 내려! 카드 연체. 그런 몰상식한 놈들이 그냥 정치가들이 돈이 많은 게 자식들이 어려운 서민들을 위해서 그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이자도 적어도 아무리 받아도 17부 이상 받으면 안 돼. 그런 대통령이 없습니까? 가난한 자, 어려운 자, 힘든 자를 도와줄 그런 민족의 영웅이 없냐고요. 가난한 사람 연체이자 내면 내야 되고 또 전화 오면 잘못했습니다. 빨리 하여튼 갚겠습니다. 이게 뭔 짓거리입니까 이것이? 가난한 사람 도와줘야 돼. 말이라도 따뜻하게 해주시고 그렇습니까 하고 좋은 앞으로 이것을 참 해나갈 수 있는 길을 같이 모색하고, 아 그렇게 하지 할 줄 모르고 이 무식한 놈들이 그냥 무조건 그냥 옛날 일제시대 때에 우리나라 그냥 괴롭힌 것처럼 꼭 그렇게 괴롭혀. 앞으로 차기 대통령 누가 됐든지 그 문제를 확실하게 할 수 있는 민족 영웅이 반드시 나온다고 봅니다. 경제 논리가 잘못돼서 전 세계적으로 나는 어느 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했다고 나는 그거 다 알고 있어요. 이게 그 나라는 세계적으로 미움받고 살아. 에라이 불쌍한 새끼들아. 약자 죽이는 경제 논리, 이건 세계적으로 다 바꿔야 돼. 가난한 사람, 없는 사람, 이거 바꿔야 됩니다. 나 그랬지 않습니까? 가장 어려운 사람은 가장 비싼 이자 쓰고 돈 많은 새끼는 싼 이자 쓰고, 이게 뭔 짓거리 뭔 짓거리.
이런 놈의 거꾸로 된 세상, 반대로 된 세상, 이걸 바꿔놓을 사람 없습니까? 어떤 사람은 하천대위로 배가 터져서 죽을 정도로 먹고 그냥 처먹고 살고, 어떤 사람 10,000원이 없어가지고 쩔쩔쩔쩔 매고 살고, 1,000원이 없어서 못 살고, 전기세 13,000원 못 내서 이리저리 쩔쩔 매고, 어떤 사람은 이름만 올려놔도 변호사 100억! 이런 놈의 짓거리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지금 조금 좀 그석을 사람 같으면 아무쪼록 보통 50억, 30억, 그리고 뭔 기업체에다가 화려한 변호사를 꾸밉니까? 도둑놈 새끼들이지. 그것부터가 도둑놈이야. 자기가 설계한 사람이 도둑놈 아닙니까? 10번 이상 철저한 새끼가 도둑놈 아니냐고. 엊그저께 신문에 보니까 또 가까운 사람이니까 변호사 무료로 변호해 준 것이다. 그런 이름 안 밝힙니다. 그러면 변호사법으로 걸릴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가까운 사람이니까 나 그렇게 해줬다 그러면 그만이지. 저 국민의힘 정신 빠진 놈들은 한 말도 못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이런 걸 명쾌하게 해결할 민족 영웅이 나와야 돼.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차기는 연체이자 없는 나라를 만들 수 있는 사람, 연체이자 못 받게 만드는, 연체이자의 시달림이 없는 나라 만드는 그런 영웅이 나와야 돼. 차기는 우리 국민들이 빚 독촉에 시달리지 아니하고 사는 그런 나라 만들 민족 영웅 없습니까? 대통령 의지만 있으면 돼. 대통령이 조금 결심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충분해. 무조건 선거야 그냥 대통령만 하면 자기가 더 앞장서서 그냥 나라 곳간 털어먹고 나가라고 작정했어요. 도둑놈 뽑으면 안 됩니다. 큰 도둑놈 뽑으면 안 돼. 제가 이렇게 큰 소리 대단히 죄송합니다. 차기 대통령은 서민들의 경제 문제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어려운 자, 힘든 자 얼마나 그렇습니까?
큰 돈은 무조건 빌려주겠다는 또 사기꾼들한테 속으면 안 돼. 10배 주겠다, 뭐 20배 주겠다, 고수익 다 사기꾼들이야. 속지 마세요. 그놈의 새끼들은 사기꾼들이라고 봐. 어디가 10배, 20배 주겠습니까? 그러려면 아무 데나 가서 10배, 20배 수입이 있을 그럴 것 같으면 투자 안 받아. 거짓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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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도둑놈 새끼들한테 속으면 사기꾼들한테. 아무쪼록 대통령 그런 놈들 다 색출해서 저 강남하고 또 대단한 건물에 입주해서 그런 새끼들이 딱 색출해야 돼. 앞으로 정보부를 동원해가지고 약자 돕는 금융제도로 가난한 자 돕는 금융제도 좀 바꿔야 되겠습니다. 대통령이 생각만 좀 가지고 충분합니다. 이 모든 문제는 대통령 지도자 일꾼을 잘 뽑아야 돼요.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빚에 시달린 부채에 시달린 분들에게 저는 한 가지 조언하겠습니다. 여러분, 급할 때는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세요. 자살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해 보세요. 인생 끝낼 생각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기도해 보면요, 하나님 기적 줍니다. 하나님 100억 해봤자 껌값도 안 돼. 하나님 1000억 해봤자 정신값도 안 돼. 걱정하지 마시고 빚이 많다고 절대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거나 자살하지 마시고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헤쳐나갈 길을 줄 겁니다. 기적은 얼마든지 있고 언제든지 있고 항상 있고 반드시 있습니다. 자살보다 죽도록 기도 한번 하십시오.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 자살보다 죽도록 기도하면 만사가 해결되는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킨다. 믿음 소망 사랑 새 물결 위에 주여 두 손 모은 우리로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소서. 우리의 기도 한국을 품고 기적의 주인공이 되게 하소서. 할렐루야!